네, 기업사회공헌 활동가 씨에스브이 칠 일차 세 번째 시간입니다. 어, 우리가 그동안에 이제 오 일차부터 기업사회공헌 사례를 살펴봤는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그 구 일차에 실시되는 중간평가에서는 오 일차, 육 일차, 칠 일차, 오늘까지 세 번, 삼 일간의 그 소개가 된 기업사회공헌 활동 사례를 중심으로 해서 우수 사례 세 개와 개선 사례 세 개를 어, 어, 선택하셔가지고 정리하시는 게 중간평가 보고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팔 일차에도 기업사회공헌 사례가 살, 어, 소개가 됩니다만 여러분들이 구 일차 중간평가를 준비하려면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오늘까지 소개된 마흔다섯 개, 삼 일간 소개된 마흔다섯 개의 소개, 어, 그 사례 중에서 여섯 개를 선정하셔가지고 우수 또는 개선 사례, 그리고 그런 내용들을 우수한 이유, 그 다음에 어떻게 바꿨으면 좋겠는지 그런 개선, 어, 개선의 어떤 방향, 이런 것들을 각각 정리를 해서 각자 어, 발표하는 보고회를 구 일차에 줌 실시간 수업으로 중간평가에서 어, 실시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참고해서 어, 오 일차, 육 일차, 칠 일차에 소개된 사례들을 중심으로 해서 어, 준비를, 정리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어, 마흔한 번째 두산 봉사의 날에 대한 그 사례입니다. 어, 두산 중공업의 사례인데요. 두산 중공업은 전략적인 사회공헌 활동을 통한 커뮤니티의 미래 경쟁력 및 기업가치 제고라는 미션을 바탕으로 해서 business oriented와 community focused 원칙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심적인 사업으로는 인재 양성, 소외계층 지원, 지역, 지역 밀착형 사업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두산 중공업의 임직원들을 중심으로 한 두산인 봉사의 날을 제정을 해가지고 두산 중공업 및 해외 자회사와 함께 전사적으로 어, 펼치는 글로벌 사회공헌 사업으로 발전을 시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두산 봉사의 날 사업이라는 거는 결국 두산의 임직원들의 봉사를 통해서 이제 기업사회공헌 활동을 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기업이 갖고 있는 자원 중에 인력 자원, 그러니까 임직원들의 인력 자원을 활용한 기업사회공헌 활동입니다.
이 사업의 배경 및 목적을 살펴보면요. 어, 두산중공업의 사회 경, 책임 경영은 이천이십 년 글로벌 사회 책임 경영 선도 기업으로 발돋움하고 어, 포춘지가 선정하는 가장 존경받는 기업에 진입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직은 아, 들어가지 않았죠. 우리가 어, 포춘지가 선정한 어, 오백 대 기업, 또 뭐, 어, 십 대 기업 뭐 이런 걸 봤었잖아요. 그런데 두산중공업이 없었어요. 그런데 두산중공업은 그 포춘지 선정에 가장 존경받는 기업에 진입하는 것을 목표로 해서 어, 기업사회공헌 활동을 펼치고 있다. 특히 지역사회 및 커뮤니티의 책임감을 가지고 공헌하고 또 씨에스알 커뮤니케이션을 강화하는 방침으로 어, 사회공헌 활동을 펼치고 있고요. 글로벌 사회공헌은 해외 자회사와 함께 전사적으로 봉사활동을 참여하는 두산인 봉사의 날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실행하면서 기업의 가치를 높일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 사업 내용을 살펴보면 두산인 봉사의 날은 두산중공업과 해외 자회사의 임직원들이 같은 날 동시에 각 사업장 인근 지역에서 나눔을 실천하는 프로그램이고요. 이천십육 년에는 어, 민가, 민관 이해관계자들과 연합으로 대표 프로그램인 클린 창원, 위드 두산, 그러니까 창원의 사업장이 있으니까 이제 창원 지역을 중심으로 했다는 것이죠. 어, 이 활동을 주요 활동으로 해가지고 국내외에서 다양한 봉사활동을 실시했고요. 두산중공업이 어, 그 활동하고 있는 이십 개국의 팔천사백 명의 임직원들이 같이 참여하는 그런 활동 내용을 갖고 있습니다. 두산중공업의 유럽 자회사는 소외계층 돌보기, 유방암 예방 캠페인, 지역학교 환경정화 등의 활동을 실시하고 아시아, 중동 및 미주 지역에서는 어, 자매결연 학교 교육 및 성장 환경 개선, 헌혈, 지역 환경 정화 활동 등의 다양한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 활동에 대한 파트너십은 이제 해외 각각 각국의 이제 현지 법인을 중심으로 해서 봉사단을 조직하고 지역사회 문제를 해결하는데 어, 함께 하고 있습니다. 어, 이 사업을 통해서 두산중공업이 이제 이룬 성과나 임팩트를 보면요. 사업장이 위치한 지역의 니즈를 충족시키는 방향으로 프로그램이 운영됐고요. 이천십육 년 영국 두산 밥콕은 푸드뱅크를 통해 지역 복지시설 환경 개선 활동을 지원하고 두산 렌체스는 독일 라팅겐 지역에서 어, 난민기구, 저소득층 의료지원 및 소외계층 식료품을 지원하는 사업을 어, 펼쳤습니다.
또 체코에서는 두산 스코다 파워라는 이름으로 어, 필젠과 프라하에서 병원과 학교 등 시설 수리와 동물 보호 활동을 펼쳤고요. 인도 디피에스아이에서는 지역 초등학교를 방문해서 학교 시설 및 교육 환경 개선을 실시했고요. 어, 베트남 두산 비나에서는 지역 소외계층 주거 환경을 개선하는 어, 클린하우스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성과를 올렸습니다. 마흔두 번째 사례는 드림 놀이터입니다. 어, 삼성화재가 추진하고 있는 사업이고요. 삼성화재는 우리 사회 미래의 주인공인 아이들을 위한 놀이공간인 놀이터를 중요하게 여겼어요. 그래서 어린이들의 복지 차원에서 적극적인 놀이터 개선 그 활동을 통한 대책을 마련해야 된다는 생각에서 이천십사 년부터 드림 놀이터 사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특히 이제 다양한 놀이기회나 공간을 누리는데 제약이 있는 어, 사회복지 사각지대, 그러니까 취약계층 아동 청소년들을 위한 쾌적하고 안전한 놀이공간을 마련하고 지역사회 내 주민이 이용 가능한 놀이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 사업의 배경 및 목적을 살펴보면요. 어, 드림 놀이터 사업은 어린이 놀이시설 안전관리법 시행에 따른 전국 놀이터 폐쇄 조치에 따라서 아이들에게 안전한 놀이공간을 조성하고 놀 권리를 보호하려는 차원에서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려운 사람에게 꿈과 희망을 나눈다는 의미인 어, 직원 기부 펀드를 조성해가지고 그 이름을 이제 드림펀드 기금이라고 이제 해서 만들었고요. 이 기금을 통해서 저소득계층 이용시설 및 어, 보육시설에 안전하고 쾌적한 놀이 공간을 만들어주는 것을 이제 사업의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부터 시작한 드림 놀이터 사업은 이제 강동 꿈마을을 처음으로 시작을 했는데요. 이천십칠 년까지 모두 스물네 개의 드림 놀이터를 만들어주는 어, 성과를 올렸다고 합니다. 어, 이 사업의 주요 그 사업 내용을 살펴보면요. 저소득층 지역이나 저소득 가정 아동이 이용하는 어, 사회복지시설을 선정해서 사회복지시설 실내외에 놀이터를 신규로 설치를 했고요. 또는 기존의 놀이시설을 개보수하거나 새로운 기구를 추가 설치하는, 놀이기구를 추가 설치하는 등의 그 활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놀이터 전문 시공업체를 입찰하고 어, 안전 관련 전문기관과 엠오유를 체결해서 아이들이 안전한 공간에서 놀 수 있도록 했고요. 또 드림 놀이터에는 어, 지속적인 안전점검을 실시하고 놀이터를 이용하는 아동이나 관리자를 대상으로 주기적으로 안전교육도 실시하고 또 놀이기구 시설을 정기적으로 검사하고 관리하는 그런 활동들도 하고 있습니다. 이 사업의 파트너십은 아이들과 미래재단이고요. 어, 이 사업을 통해서 얻은 그 임팩트 및 성과를 잠깐 살펴보면요. 드림 놀이터 사업은 특정 지역이 아닌 전국 단위의 광범위한 사업으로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국에서 지원이 시급하고 적합한 기관을 선정해서 사업의 효과성을 높이는 데 어, 노력을 했고요. 이천십사 년부터 십칠 년까지 어, 사 년 동안에 스물네 개의 드림 놀이터를 신설해 줬고요. 여기에서 이제 그 아동들이 이용하는 아동을 연 인원으로 계산을 해보니까 약 오천오백 명 정도의 아동이 이 놀이터에서 어, 즐거운 어떤 놀이를 즐겼다고는 성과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공업체 선정 및 시공 매뉴얼도 자-, 작업을 하고요. 그리고 시설 공사, 유지 보수 등 다양한 차원에서 어, 수혜 기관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어린이 놀이시설 안전 관련 전문기관과의 엠오유를 통해서 조감도를 검토한다거나 또 안전교육을 실시한다거나 또 안전진단을 한다거나 하는 등의 점검을 통해서 안전한 놀이시설을 만들어가는 노력을 했다는 어, 것을 이제 성과로 얘기할 수 있습니다. 네, 마흔세 번째 사례는 Make Up Your Life라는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아모레퍼시픽입니다. 어, Make Up Your Life는 치료 과정에서 피부 변화, 탈모 등 급작스러운 외모 변화를 겪은 여성 암 환자들에게 아모레 카운셀러의 재능 기부를 통해서 어, 스스로를 아름답게 가꿀 수 있도록 뷰티 노하우를 전수하는 캠페인입니다. 이를 통해서 이제, 어, 여성 암 환자들이 투병 중 겪는 심적 고통과 우울증을 극복하고 삶에 대해서 긍정적인 태도를 가질 수 있도록, 그리고 그 긍정적인 태도를 바탕으로 해서 일상에 원활하게 복귀할 수 있도록 돕는 그런 사업입니다. 어, 이 사업의 배경 및 목적을 살펴보면요.
삼성서울병원 암교육센터 조주희 교수 연구팀이 어, 이천십구 년 삼월에 발표한 연구 결과, 발-, 연구 결과에 따르면 항암 치료를 받고 있는 총 백이십팔 명의 유방암 환자 중에서 육십구 점 오 퍼센트는 심각한 정도의 탈모를, 또 오십오 점 오 퍼센트는 가슴 변화를, 또 오십 점 팔 퍼센트는 피부 변화를 경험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는데요. 이는 일반인과 비교해서는 현저하게 높은 수치이죠. 그러니까 일반인들이 뭐 자신의 어떤 그 외모나 탈모나 이런 피부 변화 이런 거에 대해서 어, 고통을 받는 것보다 유방암 환자가 훨씬 더 높은 그 비율로 나타난다는 것이죠. 그리고 또한 자기 자신의 신체에 대한 이미지를 나타내는 자아신체상 역시 일반인 대비 이십 점 이상 낮은 점수를 보이는 등 환자들이 어, 이 암 투병 치료로 인해서 외모 변화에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이 사업을 시작을 했는데요. Make Up Your Life 캠페인은 어, 이런 것처럼 이제 치료 중에 외모 변화를 겪은 여성암 환자들이 일상으로 원활히 복귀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해서 이천팔 년에 시작을 했습니다. 어, 투병 중에 급작스러운 외모 변화로 고통받는 여성암 환자들에게 메이크업 및 피부 관리 등 스스로를 아름답게 가꾸는 노하우를 전수하는 캠페인으로 전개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를 통해서 이제 그 암 투병 중에 겪는 심적 고통과 우울증을 극복하고 내면의 아름다움과 삶에 대한 긍정적인 태도를 고취할 수 있도록 그 돕는 사업입니다. 이 Make Up Your Life 캠페인 현장에서는요, 어, 참여한 그 암 환자 그 여성들 환우를 대상으로 어, 전문 강사와 아모레 카운셀러 봉사단이 메이크업 및 피부관리 노하우를 전수하고요. 또 표정 컨설팅, 자가 피부 체크법, 나에게 잘 맞는 색상 선택법 등 일상적, 일상 속에서 이제 일어나는 실제적으로 적용할 만한 어, 뷰티 노하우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 이 캠페인은 이제 방문 판매 경로에서 이제 활약을 해온 아모레 카운셀러, 그러니까 그 아모레 퍼시픽에서 그 화장품 판매원들 중에 이제 매장 판매가 있고 방문 판매가 있죠. 근데 이 캠페인은 주로 이제 방문 판매 경로에서 활약을 하는 아모레 카운셀러들이 이제 활동을 하고요. 또 교육 강사의 재능 나눔으로 이제 자원봉사로 진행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국 주요 지역의 병원을 순회하며 진행되고 있고요. 어, 연평균 서른다섯 번의 일정으로 운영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 일 년이 그 오십사 주니까 어, 한 일주에 한 번은 아니고요. 일 점 오 주에 한 번 정도는 그 봉사활동을 실시를 한다고 합니다. 이 사업을 통해서 나타난 이제 임팩트 및 성과를 살펴보면요. 이천십육 년 총 삼십오 회의 병원 프로그램을 통해서 어, 육백구십칠 명의 아모레퍼시픽 카운셀러가 천사십구 명의 암 환자를 만나서 캠페인을 진행을 했고요. 병원을 방문하기 어려운 환자에게 카운셀러 봉사단이 직접 이제 방문을 해서 일 대일로 서비스를 제공하는, 어, 찾아가는 서비스도 어, 네 번 진행을 했습니다. 또 신청자에게 특별한 하루를, 하루를 이제 선물해 주기 위해서 경희의료원하고 아모스 프로페셔널이 이제 카운셀러 봉사단과 함께 활동을 하고 있고요. 이천십육 년까지 국내에서만 총 만 구백구십사 명의 여성 암 환자 및 어, 사천삼십삼 명의 아모레 카운셀러 자원봉사자가 참여하는, 어, 성과를 이뤘습니다. 또한 이천십일 년에는 중국, 이천십오 년에는 베트남, 이천십칠 년에는 싱가포르, 홍콩, 대만으로 지역을 확대했고, 어, 이제 전 세계적으로 아모레퍼시픽이 진출하는 나라들이겠죠. 대표적인 게 이제 중국 시장이겠죠. 이천십칠 년까지 십 년 동안 총, 어, 육 개국에서 만 사천육십오 명의 여성 암 환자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성과를 올렸다고 합니다. 마흔네 번째 그 기업사회공헌 활동은요, 무료 개안 사업입니다. 삼성 에스디아이는 사회공헌 활동으로 이제 의료 혜택에서 소외된 산간 도서 지역 거주 노년층을 대상으로 무료 개안 수술을 지원해 왔습니다. 그래서 현지의 의료 시설을 갖춘 버스와 의료진을 보내서 이제 개안 수술을 지원해 주는 사업으로 진행을 했는데요. 어, 우리가 이제 기업사회공헌 활동하면서 이제 기업의 업의 개념 얘기 많이 했었잖아요. 삼성 에스디아이라는 회사를 보면, 어, 지금 현재는 이제 그 배터리 사 차 전지를 생산하는 그, 어, 회사로 많이 알려져 있지만, 어, 그 과거에 삼성 에스디아이라는 회사가 이제 삼성전관이라는 이름의 회사였습니다. 그러니까 이름이 바뀌었는데, 이제 삼성전관 같은 경우는 초창기에 어떤 사업을 했냐면 티비 브라운관을 만드는 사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티비 브라운관은 우리가 눈을 통해서 그 티비를 시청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티비를 시청하는데 어려움을 겪는 대상을 찾아서 어, 티비를 시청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는 차원으로 이제 설계가 된 그런 사업입니다. 그래서 어, 배경 및 목적을 살펴보면 어, 삼성 에스디아이는 삼성전관 시절, 그러니까 아까 이, 말씀드린 대로 티비 브라운관을 생산하던 그런 시절인 천구백구십오 년에 앞을 못 보는 시각장애인과 영상세계를 함께하자라는 취지, 그러니까 시각장애인들 또 약시인 분, 분들도 개안 사업을 통해서 어, 티비를 볼 수 있도록 영상세계를 경험할 수 있도록 해주자라는 취지로 의료법인 실로암 안과병원과 협약을 맺고 이제 무료 개안 사업을 시작을 했습니다. 사업 내용을 살펴보면 삼성 에스디아이는 천구백구십육 년, 이천삼 년, 이천십삼 년 세 차례에 걸쳐서 이제 사십육 인승 리무진 버스에 완전한 안과 시설을 갖춘 움직이는 실로암 안과 병원을 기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 버스가 이제 노후되니까 이제 개조하거나 뭐 이런 수리하거나 하는 것보다 이제 새로운 버스들을 뭐 한 칠, 팔 년 단위로 이렇게 십 년 단위로 어, 기증을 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버스 자체가 하나의 어떤 안과 병원인 것처럼 세팅을 해서 전국을 돌아다닐 수 있도록 그렇게 했다는 것이고요. 어, 이 버스에는 이제 최첨단 의료 장비를 장착을 해서 농산어촌, 또 섬지역 등 의료 취약 지역을 직접 찾아가서 백내장이나 녹내장 같은 안질환을 치료 수술하는 어떤 그런 활동을 펼쳤습니다. 보통 우리가 이제, 음, 의료 취약 지역 그러면은, 어, 병원이 소재한 중소도시로부터 떨어져 있는 지역을 얘기를 하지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거나 수술을 하거나 하는 것들이 용이하지 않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을 지원을 했다는 것이고요. 이천육 년부터는 중국에서도 연 일 회 개안수술 사업을 개시를 했습니다. 어, 이 사업의 파트너십은 의료법인 실로암 안과병원이고요. 임-, 임팩트 및 성과를 보면, 어, 이 사업은 이십일 년 동안 이제 그 진행을 했고요. 총 이십이만 명에게 무료 안과 개안 수술 및 그 녹내장, 백내장 수술을 지원을 했습니다. 이천십육 년에는 무료 버스 및 이동식 수술 버스를 통해서 육천백구십사 명을 치료했고, 어, 일흔세 명에게는 긴급 수술도 지원하는 그런 성과를 이뤘다고 합니다.
마흔다섯 번째 그, 어, 사례는요, 미소정원대입니다. 어, 효성이 진행하고 있는 사회공헌 사업인데요. 어, 효성은 어, 그 기업이 진출해 있는 해외 사업장의 지역사회의 의료 혜택과 질병 예방 교육을 정기적으로 시행을 해, 해오고 있는데, 이천십일 년에 시작한 미소 원정대는 이제 해당 사업장, 보육원, 초등학교에서 지역사회로 활동 범위를 점차 넓혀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배경 및 목적을 살펴보면요. 어, 이 효성이 진출해 있는 해외 사업장의 지역사회 발전을 도와서 어, 상생 발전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고요. 또 빈곤, 또 부족한 의료시설 및 기술 및 이제 시설 등을 이유로 해서 의료 혜택을 받지 못하는, 의료 혜택에서 소외된 베트남 주민들의 삶의 질 향상을 목표로 어, 시작을 했습니다. 사업 내용을 보면 이천십일 년도에 시작을 했고요. 효성의 해외 사업장인 베트남의 빈민지역 주민들을 대상으로 무상 진료를 진행을 했습니다. 덧붙여서 어, 치과, 한방, 내과 및 산부인과 등의 진료를 통해 치료 및 질병 예방 활동을 실시를 했고요. 의료봉사 연 일 회, 또 단순 진료뿐만 아니라 근본적인 문제 해결을 위해서 현지 대학생 및 법인 여직원을 대상으로 임신 및 출산 교육을 시행했고, 어, 초등학생들에게 치아, 치아관리 교육을 제공을 했습니다. 또 고위험 환자를 한국으로 초청해서 치료하고, 어, 초등학교 건강검진 및 어, 데이터베이스화 작업도 함께 진행을 했습니다. 이 사업은 이제 파트너십 기관으로 푸르메 재단하고 같이 어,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 사업의 임팩트 및 성과를 살펴보면요. 어, 베트남 현지 임직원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효성의 장학금을 수혜하고 있는 베트남 현지 학생들의 통역 봉사활동 참여로 어, 해마다 더 많은 주민들이 진료를 받을 수 있도록 했고요. 또 우선 시력이 좋지 않은 노인들에게 돋보기 안경 삼백 대를 보급을 했고, 어, 베트남 푸옥티엔 초등학교와 롱토 초등학교 학생들의 건강검진에서 음, 저시력 학생을 또 심층 검사에서 사십사 명에게 맞춤 안경을 전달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일 년 첫 해에 칠백 명을 진료하던 미소 원정대는 어, 이천십구 년까지 약 구천여 명의 베트남 주민들에게 진료 혜택을 제공했고요. 이후 매년 진료 과목 및 방문 지역 등을 확대해서 더 많은 이웃 주민들의 질 높은 의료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노력했습니다. 이천십사 년부터는 오른팔 골절 합병증이 있는 십구 세 남성과 두개골이 함몰된 십팔 세 남성, 구순 구개열이 있는 십일 개월 여자 신생아 등을 고, 그 한국에 초청을 해서 그 베트남 현지에서는 이제 그 의료시설이 음, 열악하잖아요. 그래서 한국에 데리고 와서 고위험 환자들을 진료해주는 그런 성과도 어, 가졌습니다. 어, 지금까지 오 일, 육 일, 칠 일차 삼 일에 걸쳐서 소개된 기업 활동 사례 마흔다섯 개를 살펴봤습니다. 어, 구 일차의 실시간 줌으로 이제 이루어지는 중간평가에 여러분들이 우수 사례, 개선 사례 모두 여섯 개의 사례를 각자 정리해서 발표하는 어, 평가 보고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각자 중간평가 준비에 어, 차질이 없으시길 바라고요. 어, 내일 수업에서는 기업사회공헌 사례를 열다섯 개를 새로 소개를 합니다만 그 사례에서는 중간평가 보고에 어, 정리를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수업을 어, 수강하는 것만으로 내일 수업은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 오늘 칠 일차 수업을 어, 마무리하고요. 내일 팔 일차 수업에서 계속해서 기업사회공헌 활동 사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